자, 이 차 정사각형의 Ab에 대해서 옳은 것만 있는 그대로 골라달라 그랬습니다. 먼저 첫 번째 기역부터 한번 가볼게요. 자, 기역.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, A 플러스 B가 되기 때문에 계산해주면 A제곱, 에이비, 비에이, B제곱.
A 플러스 B A B 제곱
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당연히 A 마이너스 B를 두 번 쓰는 겁니다. 계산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에이 B제곱 돼서 두 놈이 똑같대요.
마이너스 A
그럼 바로바로 갈게요. 똑같으니까 없어지겠고, 그럼 얘를 좌변 넘기면 이에이비는 요 놈을 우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이비에이가 돼서 얘가 되냐 그랬습니다.
안 돼요.
예, 느낌상 안 될 것 같긴 하죠. 일반적으로 교환 법칙은 안 되고 마이너스 뭐 붙인다고 뭐 되겠어? 그죠? 그래서 우리가 A라는 행렬을 하나 만, 만들어 볼게요. 자, B라는 행렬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다시 얘기하지만 영이 일단 많은 게 좋습니다. 모두 얘를 구할 때는 뭐 순서만 좀 적절하게 바꾸시면 되거든요. 영, 영, 일, 영, 그 다음 여기는 일, 영, 영, 영. 일행 일열, 빵, 빵, 이렇게 하면 일, 빵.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비에이라는 행렬은 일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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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영. 이렇게 하면 영 나오겠고요. 이렇게 영이네요. 밑에는 다 영이니까 볼 필요 없겠습니다. 뭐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도 그대로 영행렬이거든요. 영행렬과 얘가 같을 수가 있나요? 안 같죠? 그래서 기역은 탈락입니다. 자, 다음에 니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니은. 니은은 뭘까요? 자, 에이비에이의 제곱이란 놈은 이걸 두 번 쓰면 되죠. 자, 근데 여기 있습니다. 이놈. 요 놈이 뭐가 되죠?
A B B A.
요 놈 A 제곱이잖아, 그지? A 제곱이 이기 때문에 이는 쓰나만 하죠. 일단 써는 드릴게요, 여기는. 예, 쓰나만 하니까 그대로 비에이가 되겠습니다. 마찬가지. B제곱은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? B라고 되어 있네요. 그럼 A, B, A.
B A.
어, 얘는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입니다. 디귿. <clears throat> 저 뭐야? A, A 플러스 E. 그놈이 얼마라고요? 자, 이라고 되어 있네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에이비는 마이너스 이일 때 뭐 B제곱을 했더니 요 놈이 되냐? 뭘 물어봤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A제곱. A는 얼마? 이다. 뭐 이렇게 되겠죠. 그죠?
자, 여기에서요. 자, 일단 여기 나와 있는 요놈을 좀 써먹기 위해서 여기다 붙이면 되나요? A 여기다 붙이면 되나요? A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요놈이 뭐가 되죠?
A 제곱 B.
마이너스 A 이렇게 되나요?
예.
예. 자, 근데 여기서 보니까 A 제곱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는 것 같은데 뭐 집어넣읍시다. 그러면 뭐 색깔을 좀 바꿔야 되나요? 마이너스 A 플러스 이, B는 마이너스 A. 어? 잠깐만. 어, 어디가 좀 미스 났나 보다. 아, 맞죠? 전개하면 마이너스 에이비, B는 마이너스 A가 됩니다. 여기, 여기. 에이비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에이비는 이가 되겠죠? 괜찮습니까? 그 B는 마이너스 A 빼기 이가 되겠네. 맞죠? 아유, 미안한데 공간이 없다. 내 왼쪽으로 갈게. 그러면 B 제곱은 요거 마이너스 A 빼기 이의 제곱이기 때문에, 자, 마찬가지 단위는 이가 있으면은 그대로 곱셈 공식 전개하듯이 해주면 됩니다. 됐죠? 그럼 A제곱 대신에 요 놈을 집어넣어도 좋고 아니면 양변에 A를 더해도 돼요. 뭔 말인지 알겠지? 그냥 뭐 그냥 A제곱 해놨으니까 그냥 할게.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되겠고 뒤에는 이에이 플러스 이가 아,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계산해주면 A 플러스 이, 이가 돼서 어, 요거 맞다. 아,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